음. 아, 근데 아, 이거는 많이 애매하긴 하네. 지금 내가 볼 때 검신 쪽에 있단 말이야, 저게. 그 뭐냐, 저거 저거 아니구나. 양손검이구나. 정신전령. 음. 아, 이게 좋아서 이게 좋아서 양손검에서 양손검의 최강인데 이거 없으면 사실 좀 힘든데. 매베기가 이거를 대신해 주려나? 아니면은 여기에 있는 게 전신전령베기처럼 셀려나? 숨겨져 있는 게? 그렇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 그냥. 어, 한번 리셋하고 봅시다. 저장도 했으니까 로딩하면 돼 어차피. 어, 정말 별로다 하면 로딩하면 돼. 치사하지만 한번 봅시다 그냥. 궁금하잖아. 아, 궁금하잖아. 아, 볼래. 아, 몰라. 아, 볼 거야. 아, 몰라. 뭐 어쩔 거야. 게임인데. 자, 올려봅시다. 최대한 위로 올라가서. 그리고 애초에 여기 왼쪽에 있는 건 다 별로야. 메탈백이요, 소드가드 굳이 뭐 회심률 이런 거 별로란 말이야. 드래곤백이도 정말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찍어야 되고요. 공격력 육은 나쁘지 않고 회심률 매베기는 괜찮은 스킬이야. 그렇다면 이게 뭐냐? 어? 이도의 마음가짐이잖아. 아니, 이럴 수가. 상상도 못했는걸? 어, 어, 이건 좋은데? 그럼 이건 도대체 뭘까? 이건 아직 못 찍겠지? 십이. 여기까지 다 찍어야 되니까 십육, 이십육에, 와, 이건 안 되겠다. 이십육에 삼십팔까지 올라가니까 이십오 빼도 십삼이 부족하네. 부족한 십삼으로 요거까지 찍어야 되고 전신전력까지 이게 십육이었고 이십구에다가 아, 이십구 포인트나 모자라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한손검을 좀 써볼까? 이도의 마음가짐 찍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음... 어, 잠깐만. 그럼 기가 슬래시를, 아, 기가 슬래시는 검신을 초기화하면 되죠. 어, 잠깐만.
이거 만약에 검신을 리뉴얼, 아 뭐냐, 초기화 하면은 저기 오른쪽 위를 이어서 못 찍나? 이거 약간 꼼수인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미리 찍고서 리셋해가지고 저걸 이어 찍을 수 있는 꼼수인가? 좋은 게 있다면? 일단 기가블레이드 빼고, 어? 아, 종류로 리셋하는 거야? 아, 그래? 그러네. 이런 식으로 꼼수를 칠 수 있는 거네. 바로는 못 찍을 거 아니야, 오른쪽 위를. 어, 또 머리 잘 써야 되네. 어, 이거 머리 잘 쓰면 엄청 잘 찍을 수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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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중에 이용하고. 좋은 거구만 아주. 어? 그러면 잠깐만, 화염백이나 드래곤백이를 없앨 수도 있네? 아, 그건 아니지. 그럼 이도의 마음가짐이 사라지지. 병... 바본가? 내가 볼 때 맥콜의 최종 트리는 이거야. 이쪽 찍고 여기도 이쪽 이렇게 찍어서 똑같이 좌우대칭 데칼코마니로 이, 이건데 사십사 포인트로 뭔지는 볼 수 있나? 잠깐만. 아까 안 됐었나? 이십사, 삼십사, 삼십팔. 어, 뭔지 볼 수 있겠다. 보자 이거. 됐다. 검신 쪽 찍어놓고 한손검. 아니, 그럼 이도의 마음가짐을 못 찍지. 이도의 마음가짐은 검신이 아니거든요. 애초에 개방전 패널이고 이건 한손검이라서 애초에 요거 네 개를 안 열면은 요걸 찍을 수 없다. 오케이? 아, 오케이? 어려운 거 아니죠? 어렵지 않죠? 쉽게 얘기해줬는데. 상시 회심률이나 기가 슬래시 찍어놓고 한손검 초기화시키고. 아, 그런 방법도 뭐 있죠. 아, 뭐 가능은 해요. 음, 그렇죠 뭐. 음, 어, 그럼 이러고 양손검을, 양손검을 없앨 수도 있네. 그러면 어차피 요게 찍혀 있으니까 삼 포인트 벌 수 있는 거지? 그런가? 아, 잠깐만. 아, 이걸 못 찍잖아. 아, 이것까지 계산 안 했네, 병신이. 아, 잠깐만. 육 포인트, 구 포인트. 아, 부족하네. 레벨우가 딸리네, 아직. 어떡하지? 여기 양손검으로 계속 가는 게 날려나, 아직은? 고민이 많이 된다, 이거. 어렵다, 이거. 수학하는 거 같네. 여유가 없으니까 음, 어떻게 찍는 게 최선일까? 일단은 한손검은 지금 리셋하는 게 맞네. 그러면 한손검 어차피 화염배기는 굳이 너무 약하니까 굳이 안 쓸 거야. 차라리 평타가 나아. 한손검을 리셋, 아니, 여기 검신 찍혀 있으니까 한손검 리셋 시키고 양손검도 리셋 시켜. 어, 귀신같이 두 개가 남아있지, 검신에. 저기서부터 필요한 것만 싹싹 찍어 놓으면 된다. 아하, 오케이. 일단은 한손검 트리로 갈게요. 왜냐면은 그레이그를 방패할 거라서 내가 극딜로 가야 될 것 같아. 한손검이 조금 더 딜은 잘 나올 거야. 이렇게 해서 이도랑 기가블레이드까지만 찍어 놓는 걸로. 최선이죠? 어, 기가 막힌 최선이죠? 인정이죠?
요거 인정이죠? 잘했죠? 자, 이제 그레이그를, 아, 그레이그도 이런 식으로 또 계산하면은 사실 좋은 걸로 싹 찍을 수 있긴 한데 말이야. 영웅 쪽에 또 좋은 게 많을 거라서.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없겠구나. 어차피 방패로 가니까. 얘는 뭐 이도의 마음가짐처럼 필수 스킬 요런 건 없겠지? 그러겠지? 아, 머리 아파. 아, 이렇게 머리 써야 되냐? 이 게임을? 방패로 가. 어, 근데 잠깐만. 방패도 한손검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아닌가? 얘는 방패가 뭐야? 그렇지? 방패가 한손검이지? 어? 아, 도끼도 되네? 어? 그렇군. 그냥 도끼 방패로 가야겠다. 어. 도끼 방패로 가야겠다. 방어의 카드. 어... 수비력 쪽으로 그냥 관계를 하려나? 맹세 페넌트 주자. 이거 좋은 것 같아. 어... 도끼 스킬 중에 수비력 낮추는 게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뭔 소린지 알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뭔 소린지 알았습니다. 양손검 빼고. 아, 방패로 가면 영웅 쪽으로도 갈 수 있고 도끼 쪽도 찍을 수 있다. 최선이다. 그럼 도끼를 먼저 찍는 게 낫겠네. 애초에 방어력은 나중에 올리고. 이게 좋았어. 마신베기. 어, 마신베기로 가자. 마신베기 찍고 수비력 낮추는 강력한 일격. 아, 그래, 요거구나. 그래, 이것도 찍어주자. 그러면 가운데가 열리니까 볼 수 있고. 도끼 무쌍. 오우.
이십 포인트? 괜찮은데? 쉴드 어택. 성스러운 빛으로 나쁜 효과로부터 보호한다. 수비력 십, 삼십. 쉴드 어택 찍어? 그럼 무심 공격을 찍을 수 있고, 가드를 찍고. 아, 요거 열어보고 싶은데 말이야. 먼지만 보자. 먼지 보자. 뭐 돈 많아 나. 아, 돈 많아. 뭐냐 이거? 회심 완전 가드. 통안의 일격을 완전 가드한다. 개쓰레기고요. 어. 저거 그룹 찍자. 괜찮네. 그룹 찍자. 개쓰레기고요. 방패 트리가 별로 좋지 않은데 생각보다? 방어력 올리는 거가 좋겠는데 차라리? 찍고 Big shield. <laughs> Big shield 그냥 찍어줘. 그래. 가끔 탱 서야 될 때도 있을 거야. 가드를 올리고. 아, 뭔가 애매하다. 얘는 엄청 애매하다. 이런 게 좋으려나? 이런 게 좋겠지. 사이사이에 있는 거. 이런 게 좋은 스킬이겠지 사실. 음. 와, 이거는 그 뭐 그냥 스킬 소비가 오지네. 아, 이거 고민되네. 아, 나 고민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해. 생각해보면 이게 나은 것 같아. 그리고 그냥 수비력 올려. 어. 아, 이게 좋은 거네. 오케이. 아, 오래 걸렸습니다. 아, 아우, 고민 너무 했어요. 아, 하지만 최선을 찾았습니다, 결국에. 어, 이게 최선이었고, 한성검으로 바꾸자, 이제.
음, 백칠십칠, 이, 팔십팔. 좋은데 이거? 매검은 두 번 공격하니까 매검이 낫던 것 같아요, 기억상으로. 그래서 플래티나를 뺐던 걸로 기억하지. 거의 뭐 수술했습니다. 어, 거의 캐릭터들 수술했고, 나중에 좀 시간 내서 동료들 다 모이면은 진짜 최선의 스킬 트리로 내가 혼자서 좀 맞춰놔야겠어.
I trust that you slept well? Or did the people perhaps not permit you the luxury of rest?
할 게 많네.
<laughs> Or even better.
숨겨져 있는 스킬들이 다 뭔지 알면은 착착 하겠는데 다 모르니까.
There is no surer sign of a kingdom at peace than a high-spirited populace.
스킬도 부족하고 패널도.
Now, to more serious matters.
아, 뭔데요?
Hendrik,
어?
The, the shield of Heliodor.
그걸 이제 주면 어떡해요?
Sire. You are like a son to...
크, 대놓고 그냥 어? 방패로 키우라 이거였네.
You wear it well. You have no complaint.
No, my...
I understand that you had hoped for the World Tree to guide you on your quest.
길잡이가 되어줄 거목은 땅에 떨어졌고 용사의 검은 마왕에게 빼앗겼다고 들었네.
Alas.
처참하네.
But all hope is not lost. He spoke of another, a holy mountain in the south known as Pang Lai.
북쪽에 제란다산과 남쪽에 두란다산. 쟤도
The fate of those who dwell, it may be mere hearsay, a conversation.
이름 개대충 지었는데?
Venture west through the mango grove, and you will find a valley that leads to the pass through the checkpoint beyond it, and you will soon find Mount Penglai.
나프가나 밀립을 서쪽으로 빠져나가면 솔티아나 해안으로 가는 계곡이 나온다. 그 후 산간 관문이 나오고 관문을 통과하면 곧 두란다산이지.
It is not a road I have.
개멀어. 너무 멀어. 언제가? 자, 그래서 그레이그가 벨카다르의 방패를 받았다 이 말이지. 아, 좋아요. 어, 아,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한번 스킬들 실험 좀 해보자. 자, 나프가나 밀림으로 가서 솔티아나 해안으로 가면 되는데 결국에 다시 올라가야죠. 이 마을 떠나야죠.
과연 내가 스킬 패널을 잘 찍은 건지, 만약 좀, 아, 뭔가 좀 아닌데 싶으면은 다시 양손검으로 맥콜도 돌려야 되고 그레이그도 한번 손봐야겠죠? 근데 내가 볼 때 뭐 양손검이나 아니면 차라리 그레이그는 양손검이 나았을 수도 있겠다만 탱도 은근히 필요했어. 우리 파티에 탱이 없긴 했어. 그러면은 말이지, 위치를 바꿔서 앞에 있는 애가 좀 더 맞을 확률이 높으니까 그레이그를 앞으로 보내버립니다. 자, 나프가나 밀림 서쪽. 그 전에 한번 싸워보자. 보자 한번. 얼마나 세졌나 한번 보자. 좀 강한 애들이랑 싸우는 게 좋긴 한데. 덤비라. 어우, 드래곤 슬래시, 기가 슬래시, 매베기, 매베기 한번 써보죠. 엠피가 사밖에 안 되는군요. 과연 딜링은 백이십육 정도?
All is well that ends well.
어, 백사십 정도 들어가네. 아, 좋네. 마나 사에 백사십이면 핵해자인데? 어, 매백이 핵해자인데? 어, 매검이라서 세 번 들어가는 거지. 어, 핵해자인데? 좋은데? 이 정도면은 뭐, 음, 전심정령처럼 한방 폭딜은 없다만 마나 안 딸리게 쓸 수 있겠다. 너도 한번 싸워보자. 아, 쉽혐이네. 사실 그레그도 한번 싸워야 되는데. 와, 더 센데 여기는?
Victory is ours.
이백 달았어. 잠깐만 잠깐만, 이번에 이번엔 그레이그 그레이그 써보자 좀. 제발. 맥코리 쉬어. 아, 그레이그가 피통도 높아요. 오, 왜 지멋대로
Our triumph was never in.
작전을 안 바꿨군요.
좀 센 애가 있어야지 이거 뭐, 어? 최대 딜량 이렇게 싹 볼 수 있는데 말이야. 다 너무 약해. 큼직한 애 없냐? 큼직한 애? 보스 같은 애? 아, 몬스터인 줄 알았네. 큼직한 애 없냐? 그래, 그 스킬 한번 써보자. 방어. 어, 투구 깨기. 수비력 낮추는 거. 마신베기 회심 일격. 철갑잠 수비력 낮추는 강력한 일격. 어, 도끼 무쌍 그룹. 빅슐드는 방어. 철갑참으로 극딜 한번 보자. 오, not bad. 딜링 not bad.
Victory is ours.
어, 딜링 not bad. 확실히 도끼가 한손검보다는 센 거 같아. 그런 게 있는 거 같아. 대신에 뭐 명중률이 좀 적다든가 그런 게 있겠지? 자, 여기서 기가 슬래시 한번 써봅니다. 허우! 기가 슬래시! 어, 약하네. 어, 미친. 약하네. 마신베기. 아, 기가 슬래시는 애초에 그거니까 전체 공격이니까 이럴 때 쓰는 게 아니에요. 마신베기 한번 들어가 보자. 아, 나 죽여? 어, 안 죽네? 마신베기 해보자. 그러면. 아니, 미친놈인가 진짜. 아, 뭔가 실수한 것 같다.
Our triumph was never.
확실히 나는 지금 밸런스적으로는 좀 좋아진 것 같긴 한데 전신전력 없는 게 조금 허전하긴 하지만 매백에도 뭐 엠피 가성비 측면에서는 충분히 좋고, 크레이그가 조금 뭔가 나쁜 것 같지 않으면서도 애매하네. 마지막에 한번 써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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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Victory is ours.
음, 뭐 지금이 최선인 것 같긴 해요. 어, 어쩔 수 없이 지금이 최선인 것 같아. 어, 난 좀 가벼워졌어 대신에. 살짝 가벼워졌지만 가벼워진 것만큼 약해지진 않았다. 조금 약해졌지만 그렇게 쉼 약해진 건 아니다 라는 거. 투구깨기. 이거는 딜이 좀 애매하네. 쓸 일 없겠는데 투구벨기는? 투구벨 바에 사실 철갑참이 훨씬 상위 호환이잖아. 도끼무쌍 한번 딜이나 볼까? 오, 뭐야!
All is well that ends well.
아, 도끼무쌍이 미쳤네. 저 그룹 공격인데 이 딜이면. 아, 도끼무쌍이 미쳤네. 아, 저게 진짜였다. 아, 저게 진짜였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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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름 둘 다 은근히 밸런스적으로 괜찮네. 조금 더 잡혔다 이 말이야. 아, 좋아요. 사, 한번 쉬고 함 싹 재련해주고. 뭔가 많이 생겼는데 꽤나. 사실 뭐 이건 똥이고. 와, 이건 좋네. 악마의 궤적에게 이십 퍼센트 추가로 들어가면서 만들 수도 있네. 아, 아야, 양손을 그냥 쓸까? 아이, 고민되게 하네. 킹엑스. 정령석이 없어. 아, 양손이 좋긴 좋아. 세긴 세. 아, 이거 세긴 정말 세.
음, 별 좋은 게 없네. 킹코트. 모든 속성 데미지를 십팔 퍼센트 줄인다. 괜찮긴 하네요. 근데 뭐 나중에 수비력 더 좋은 게 뜰 거라. 언제 속성 딜 말도 안 되게 아픈 거 있으면 쓸만? 그 정도? 맹사스타킹. 아, 만들 건 딱히 없습니다. 항상 늘 그렇듯이. 와, 진짜 대검이 너무 세구나. 이것도 미쳤어. 이게 정말 미쳤어. 이게 이거 이게 너무 미쳤어. 참여할 태도. 아, 이거 씨. 아직은 양손검이 맞나? 괜히 바꿨나? 아직 양손검으로 갔어야 되나 내가? 아, 뭐 일단은 사배하고, 아, 오늘 득회는 육군왕인가요? 하나 못 질렀고 꽤나 많이 진행한 걸로 보이기 때문에 다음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책 읽고 앉아있네. 벌레를 싫어하는군요. 네, 다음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득회, 어, 시마이, 헝.